이쪽이에요.
이쪽 이쪽.
네, 네, 네.
넘어와도 돼.
쳐다봐요,
여기 근처만 있어도 돼.
이거 있는 이유가 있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더 멀어 저기 멀어.
미안합니다.
와.
미안합니다.
예인이 안 추워?
그러니까 비 오는데.
약은 먹었어?
어?
감기약.
감기.
아, 콩이.
어, 뭐야.
예인이 안경 이쁘다.
이거 안경?
어.
그래, 이거 안경. 완전 자주 쓰는 거.
예인아, 오늘 너 좀 신경 쓰인다.
아, flirting 하는 거야? <laughs>
아, 난 또, 야, 너 뭐 잘못한 줄 알았어.
누나가 아니라 안 돼.
어, 너, 너 그렇게 해봐.
연기,
연기 잘하네.
그런 말을 들을 수가 있어.
예인이 그 스위치 챌린지 그 이쁘던데.
아, 스위치?
어, 안경 쓰고.
스위치, 아, 그거 잘했더라.
어. 나 점점 좀 빨라지고 있어. 편집하는 속도가.
챌린지 뭐 연습했어?
응?
연습실에서 챌린지 뭐 연습했어?
응? 연습실에서 챌린지?
아, 우리 둘이.
아, 우리, 우리? 우리? 홀씨.
어, 홀씨, 홀씨.
아, 예인이만 했잖아.
어, 나는 귀찮아서.
아.
다른 분은 그럼
나는 릴스 그게 아닌가 봐.
릴스가 딱 찍어주는 게 아니니까.
맞아. 나도 옛날에는 이제 잘 모를 때 뚝딱 찍어주는 건 줄 알았는데 뚝딱이 아니더라고요.
엄청 오래 걸리네.
못 찍겠어.
그 세 명이서 찍은 거는 얼마나 걸린 거야?
그거는 한 십,
십 분? 이십, 삼, 이십 분, 이십 분?
어? 생각보다 빨리
오, 되게 빨리 끝났네.
난 의외로 오래 걸릴 줄 알았어.
짜, 짧으니까.
짧으니까.
그 웃음 찾느라 힘들었지?
아니?
아니야?
안 웃기지 않아?
있는 것 같아.
나 완전 진지했어.
와.
정예인 센터 너무 좋았어요.
완전 진지했어.
너무 멋있었어.
그 이쁘다고 댓글들 많이 이쁘다고 댓글 많이, 많이 달리더라.
너무 멋있어, 정예인.
아, 너무 감사했어요.
달려서. 조회수 백칠십만 넘었던데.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
역시 센터가 다르다. 정예인 센터.
아.
진짜 언니들도 완전 귀여웠어.
그 머리
수정이, 지연이 표정이 너무 귀여워.
지혜 머리 한쪽으로 묶어놓은 거랑 예인이 양갈래 한 거랑
맞아.
음. 그러네, 둘 다 좀 안 하던 머리를 해가지고.
여러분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요.
음.
고마워. 맨날 뭘 그렇게 사와.
예인아 이거 메모지 붙은 게
먹어야지.
고마워.
귀 젖어갖고 미안해.
어, 아니야.
고마워, 언니가 언니.
아, 고마워.
아프지 말고.
예인이 거는 아보카도 들었고 지혜 거는 다른 거.
좋아. 나 아보카도 잘 안 먹어.
아, 그래서 그래서 요즘 아보카도 든 거 잘 안 갖고 왔는데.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고.
예인아 빨리 가서 그쵸?
어, 뭐라고요?
아, 어, 놀면 뭐하니 본방사수.
아,
이번 주 이번 주 토요일일까요? 다음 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아니야?
이번 주 한다고.
이번 주 토요일?
어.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놀면뭐하니 나올지 생각 못했어 정말.
고마워.
갈게.
들어가.
안녕.
아, 조심히 가.
고생했어요.
얼른 들어가.